그날 밤 쓰레기들이 사라졌다. 우리가 버린 쓰레기는 어디로 갈까? 모두가 잠든 밤, 환경미화원들에 의해 쓰레기들이 수거 차량에 실리는데 송파에서 하루 동안 발생하는 쓰레기량은 약 사백오십오 톤. 최근 비대면 소비 증가로 쓰레기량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많은 쓰레기 어디로 가서 어떻게 처리될까? 쓰레기는 크게 재활용품, 생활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, 대형 폐기물로 나뉩니다. 재활용품은 일일 팔십 톤 이상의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는 송파 자원순환공원으로 옮겨집니다. 이곳에서 선별 작업을 거쳐 살아남은 재활용품은 자원으로 재탄생하게 되죠. 우리가 종량제 봉투에 버린 생활 쓰레기들은 강남 자원회수시설로 가서 불태워지는데 쓰레기 한 톤당 한 가정에서 구십 일 동안 쓸 수 있는 난방 에너지가 탄생합니다. 하지만 처리할 쓰레기는 아직 남아있죠. 잘 타지도 않고 재활용도 안 되는 애들은 수도권 매립지로 가서 땅에 묻히게 됩니다. 그런데 지금 이곳이 심상치 않습니다. 서울, 경기, 인천의 쓰레기가 반입되는 수도권 매립지. 이천이십오 년쯤 다 찰 것으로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쓰레기가 차면서 비상이 생겼습니다. 더 큰 문제는 모두가 싫다고 외치는 대표적인 님비 시설이라 새로운 매립지를 찾는 것부터 난관, 쓰레기 대란까지 우려되는 상황인데 만약 갈 곳을 잃은 쓰레기들이 길에 쌓이면 어떻게 될까? 쓰레기 문제 해결책은 없는 걸까? 그래서 송파구는 이천팔백 톤 줄이기를 목표로 송파 자원순환공원을 통해 재활용 사용량을 높여가고 있습니다. 또한 빈병 재활용을 활성화하고 커피 찌꺼기를 친환경 퇴비로, 낙엽을 농가 퇴비 및 남이섬 관광자원으로 재활용, 재활용을 위한 쓰레기 배출 환경 조성, 처리시설 개선에도 힘쓰고 있죠. 결국 인식 개선과 실천이 관건. 송파구는 구민들과 함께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고 계층별 분리 배출 교육 및 견학 프로그램을 운영, 모든 노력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. 이제 나부터 먼저 실천해야 할 때, 결국 피해는 우리들에게 되돌아옵니다. 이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송파가 알고 싶다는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.